아빠, 나 급하게 돈 좀 필요해요. 전화기 너머로 아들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런데 아들은 지금 옆방에 있었습니다. 삼십 년 동안 은행에 다니셨던 분도 그 순간 이천만 원을 송금하셨다고 합니다. 요즘 사기꾼들은 기술로 속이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을 훔쳐갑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이 평생 모으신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니어 여러분이 절대 속으면 안 되는 사기 유형 일곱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젊으셨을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예전엔 사람 믿고 거래했습니다. 말 한마디면 계약이었고 악수 한 번이면 신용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스마트폰 문자 하나, 가짜 공문 하나, 가짜 앱 하나로 여러분을 속이려 합니다. 이제 그 믿음이 표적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이 속으시는 건 순진해서가 아닙니다. 세상이 너무 빨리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체면과 정직함, 그 선한 마음이 지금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평생을 살아오신 그 방식 자체가 이제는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겁니다. 전화 한 통으로 속이던 시절은 이미 지났습니다. 이제는 인공지능이 목소리를 만들어내고 영상 기술이 얼굴까지 복제해냅니다. 실제로 뉴스에서도 지인 목소리를 합성한 사기 피해 사례가 급증하고 있다고 보도되고 있습니다. 진짜처럼 보이는데 전부 가짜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무작정 의심할 때가 아니라 반드시 확인해야 할 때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조심하셔도 기술은 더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해도 기본 원칙만 지키시면 절대 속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AI 음성 사칭형입니다. 자녀의 목소리, 경찰의 목소리, 은행원의 목소리까지 완벽하게 복제됩니다. 실제 피해를 입으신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의 목소리였어요. 울먹이는 그 톤까지 똑같았어요. 인공지능 기술이 여러분 자녀의 목소리를 학습해서 전화를 거는 겁니다. 급하게 돈이 필요하다고, 사고가 났다고, 보증을 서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그 순간 판단력이 흐려지게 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통화 중에 돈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끊고 다시 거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계신 번호로 직접 전화하십시오. 아무리 급하다고 해도 이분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진짜 자녀라면 충분히 이해할 겁니다. 두 번째, 유튜브 투자방 사칭형입니다. 전문가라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전문 리딩방이니 노후 수익이니 하는 그럴듯한 말로 접근합니다.
가짜 채널에서 가짜 수익 인증을 보여줍니다. 한 달에 몇백만 원씩 벌었다는 후기들이 줄줄이 올라옵니다. 보여주는 건 진짜 같아 보이지만 전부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의 노후 자금을 노리는 조직적인 범죄입니다. 처음엔 소액으로 시작해서 수익을 보여줍니다. 그러다가 큰 금액을 요구할 때쯤 되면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립니다. 해결 방법은 명확합니다. 공식 금융기관이 아니면 누구 말도 믿지 마십시오. 은행, 증권사, 보험사가 아니면 절대 투자하지 마십시오. 높은 수익률을 보장한다는 말은 백 퍼센트 사기입니다. 세 번째, 건강식품 의료 체험단 사기입니다. 무료 검진을 해준다고 합니다. 혈압 측정 이벤트라고 합니다. 그 자리에서 여러분의 개인정보를 몰래 빼가는 겁니다. 이건 영양제가 아니라 영업용 미끼입니다. 여러분의 건강 상태를 파악한 다음 고가의 제품을 판매합니다. 한번 구매하시면 계속해서 전화가 옵니다. 처음엔 친절하게 안부를 묻다가 나중엔 또 다른 제품을 권유하는 겁니다. 외로운 시니어를 타깃으로 삼는 심리적 판매 기법입니다. 해결 방법을 꼭 기억하십시오. 병원과 약국이 아니면 절대 건강 상담을 받지 마십시오. 길거리 이벤트, 전화 상담, 방문 판매 전부 거절하십시오. 여러분의 건강은 의사 선생님이 지켜주시는 겁니다. 네 번째, 부동산 분양 사기입니다. 안정형 수익형 상품이라고 합니다. 매달 월세를 보장해 준다고 합니다. 실제로 노후자금 이억 원을 모두 잃으신 칠십 대 부부의 사례가 있습니다. 분양권을 사셨는데 건물은 끝내 지어지지 않았고 회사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핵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안정이라는 말 뒤에는 항상 위험이 숨어 있습니다. 확실한 수익, 안전한 투자라는 말을 조심하십시오. 부동산 투자는 반드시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시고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직접 방문하시고 가족들과 상의하십시오. 절대 혼자서 결정하지 마십시오. 다섯 번째, 정부지원금 위장 사기입니다. 문자가 공문처럼 도착합니다. 링크는 은행처럼 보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이니 보건복지부니 국세청 이름으로 옵니다. 미수령 지원금이 있으니 확인하라고 합니다. 링크를 누르는 순간 여러분의 개인정보가 모두 빠져나갑니다. 해결 방법을 꼭 기억하십시오. 정부기관은 절대로 문자로 지원금 링크를 보내지 않습니다. 지원금은 여러분이 직접 신청하셔야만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문자 속 링크는 절대 클릭하지 마십시오. 궁금하시면 해당 기관 대표 번호로 직접 전화하십시오. 여섯 번째, 지인 메신저 사기입니다. 카카오톡으로 메시지가 도착합니다.
급히 돈 좀 보내줘요. 프로필 사진도 똑같고 말투까지 똑같습니다. 실제 피해를 입으신 한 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프로필 사진도 말투까지 다 같았어요. 제 친구인 줄 알았죠. 사기꾼이 여러분 지인의 계정을 해킹했거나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돈을 보내달라는 메시지를 받으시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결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전화 한 통으로 확인하는 게 생명입니다. 메시지로 돈 얘기가 나오면 무조건 전화하십시오. 목소리를 직접 들으시고 확인하십시오. 급하다고 해도 일 분이면 충분합니다. 일곱 번째, 종교 후원금 사기입니다. 좋은 일 같이 하자고 합니다. 기부하면 복 받는다고 합니다. 선한 마음을 이용하는 심리 조작형 사기입니다. 처음엔 작은 금액으로 시작해서 점점 큰 금액을 요구하게 됩니다. 특별한 기도회에 참석하라고 헌금하면 병이 낫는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의 신앙심과 착한 마음을 이용하는 겁니다. 착하셔서 속으시는 게 아닙니다. 진심이 있으셔서 속으시는 겁니다. 진짜 종교기관과 후원단체는 절대 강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편안하게 결정하실 수 있도록 충분한 시간을 드립니다. 급하게 요구한다면 의심하십시오. 사기꾼들은 여러분이 외로우실 때 전화를 겁니다. 불안하실 때 메시지를 보냅니다. 사기는 기술이 아니라 타이밍입니다. 여러분이 혼자라고 느끼실 때 그들은 다가옵니다. 자녀가 보고 싶으실 때, 건강이 걱정되실 때, 돈이 불안하실 때 그들은 정확하게 알고 찾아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속으셨다고 부끄러워하지 마십시오. 그만큼 여러분은 아직도 누군가를 믿을 줄 아는 사람이십니다. 여러분의 선한 마음이 문제가 아닙니다. 세상이 변해버린 겁니다. 여러분은 잘못이 없으십니다. 이제 구체적인 해결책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모르시면 보류하십시오. 모든 급한 일은 일단 끊고 다시 거십시오. 사기꾼들은 여러분이 생각하실 시간을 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급하다고 하면 오히려 더 천천히 하십시오. 진짜 급한 일은 이 분 기다려도 괜찮습니다. 두 번째, 정보는 직접 찾으십시오. 문자 속 링크 대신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하십시오. 전화번호를 인터넷에 검색해 보십시오. 사기 번호는 이미 신고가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혼자서 판단하지 마십시오. 가족에게 먼저 말씀하시고 친구에게 물어보십시오. 사기는 혼자 계실 때 시작되지만 함께 계실 때 끝납니다. 여러분 곁에는 항상 누군가 계십니다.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물어보십시오. 여러분의 경험이 또 다른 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속지 않는 것도 지혜지만 나누는 건 용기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사기 유형을 꼭 기억해 주십시오. 인공지능 음성 사칭, 유튜브 투자방 사기, 건강식품 사기, 부동산 사기, 정부지원금 사기, 지인 메신저 사기, 종교 후원금 사기입니다. 이 일곱 가지만 조심하셔도 대부분의 사기를 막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평생을 정직하게 사셨습니다. 그 정직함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자신을 지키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세상을 의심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시는 겁니다. 그게 진짜 지혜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남겨주십시오. 혹시 비슷한 전화나 문자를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나눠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누군가에게는 여러분의 그 한 줄이 인생을 바꾸는 안전벨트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시니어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십시오. 함께 지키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시니어의 지혜가 세상을 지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